지, 야 이제 그만 놀고 빨리 산삼 캐러 가야지. 산삼 캐러 가자 산삼. 가자. 스코, 정서 냄새 맡아 냄새. 어디 있어 어디? 이런 데 있나? 찾아보자 여기? 여기 없어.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없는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있다있없는없어잠어 잠깐. 응? 유으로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신운다 쉬운 찾다어운바 부모님 갖다 드릴 수 있어 다 찾았어 다운 하... 하... A burden that you never really understood. But Caroline, I'm doing fine. It's the others who are dying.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o. The star to me. Start a fire drown the Faking nothing's ever wrong, and concealing what you'll feel. 도와지겠습니다 음, 기력이 넘치겠는데? 이게 삼삼이야 삼삼이 들어있는거야 음. 아또 밀봉이 되있네 다른거하고 다르게 이렇게만 되어있어 아, 향이 좋은데? 관강 화이팅 ああ、ああ、ああ、ああ。